오늘은 언박싱을 하는 날입니다. 이게 뭐냐면 Puristika 가변압 머신 언박싱을 시작하겠습니다. 다들 아시죠? 이거 조그만 거. 이게 뭐, 뭐가 많이 들었네. 머신기가 조그만데 있는데 필요 없고. 요 물통, 물통이 들어가 있어요. 디테일 좋네. 너덜너덜 하죠? 너덜너덜. 물통이랑 머신기랑 연결해서 쓰는 겁니다. 네, 드립 트레이. 네. 와, 무게가 생각보다 무겁습니다. 기본적으로는 이게 들어가 있고, bottomless는 별도로 구매했는데 요게 요 색깔이 없어서 요걸로 잠깐 빌려주셨습니다. 블라인드 바스켓이랑 one shot 바스켓 이렇게 들어가 있고, tamper가 너무 귀엽죠? 일단 홈카페로 가지고 볼게요. 차이가 꽤 많이 나죠.